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듣고 있는 손겸입니다. 여러분들과 전기기능사를 함께 공부하고 있기에 배우는 입장에서 자료를 준비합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회로도에서 배선도를 이끌어내는 부분인 것으로 보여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 진행을 하되 나름 중요하다 생각되는 배경 지식이 있으면 함께 넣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회로도를 분석하는 순서와 배선도에 표현하는 방법, 그리고 결선하는 것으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결선은 음, 종이에 직접 그려보셔도 되고 어, 실습장에서 실습하셔 하여 보셔도 됩니다. 릴레이가 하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회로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이 회로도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 회로도입니다. 회로도를 분석하는 순서는 많은 분들이 동작 원리를 생각하는데 일단 저희는 동작 원리를 생각하지 말자고요. 동작 원리를 몰라도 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만약 회로 도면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하고 회로의 동작 원리를 파악해서 잘못되어진 부분을 수정하고 회로도를 자유자재로 그릴 수 있다면 지금 동영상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다 나가셨을 것이라 생각하고 Let's go! 전기기능사 실습에서는 동작 원리를 전혀 몰라도 회로를 꾸미고 잘 동작하게 할 수 있다. 일단 이런 마음을 먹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금부터 자신이 하는 넘버링은 정확하다. 너무 쉬워서 틀릴 수가 없다. 이런 생각으로 자신감을 가져주세요. 네, 그럼 회로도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를 나누자고요. 주회로, 제어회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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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회로마다 여러 파트들이 있겠죠. 이런 거 다 알고 어, 회로도를 나누려고 하면 굉장히 힘이 들 겁니다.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알아야 할 부분들, 제어판 내부 회로와 제어판 외부 회로로 나누면 된다. 이겁니다. 제어판 내부 회로와 제어판 외부 회로. 내부와 외부의 기준은 단자함으로 연결되어서 결선되어져 있다. 이것만 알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회로도에서 제어판 내부 회로와 외부 회로를 박스별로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어판 내부 회로 뭐가 있을까요? 내부 회로 음, 엠씨씨비와 퓨즈, 그리고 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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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있네요. 그 다음 외부 회로를 보겠습니다. 외부 회로가 어, 본 회로는 두 군데 단자함으로 나누어 놓았습니다. 네, 두 군데 단자함에 두 군데로 나누어 놓았습니다. 박스 두 개의 박스인데요. 피비 제로 버튼이 있는 버튼 박스가 하나고요. 다음 램프가 있는 램프 박스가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어, 같은 색으로 하니까 또 예쁘게 다른 색으로 램프 박스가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단자함 속에 단자함 밖으로 나와 있는 게 있나요? 없죠? 네, 단자함에 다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번호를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제어판 내부에 위치한 주요 기구, 현재는 릴레이지만 뭐 타이머도 있을 수 있고 등등 많은 제어 회로들이 들어가겠죠. 네, 이런 주요 기구들의 단자의 사용 번호, 이건 단자의 사용 번호입니다. 단자의 사용 번호, 단자 한 번호가 아닙니다. 단자의 사용 번호를 부여하겠습니다. 이 번호는 음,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번호예요. 실기시험 중에 있는 도면에는 기구의 핀 번호가 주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표기상으로는 빨간색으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기서는 단자함 내부에서 기구는 릴레이가 있죠. 네, 릴레이, 릴레이의 핀 번호, 릴레이의 전원단입니다. 여기가 전원단에서는 전원 공급은 이 번과 칠 번으로 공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 유지 회로가 들어가 있네요. 자기 유지 회로가 들어가 있는 부분에서는 일 번과 삼 번으로 자기 유지 회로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릴레이의 A 접점과 네, A 접점과 B 접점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은 팔 번을 기준으로 오 번과 육 번 핀을 각각 사용하겠습니다. 자, 팔 번을 기준으로 쭉 올라가 있는 오 번이 B접점이죠. 네. 팔 번을 기준으로 오 번이 B접점이고요. 팔 번을 기준으로 육 번이 A접점입니다. 네, 릴레이 파트는 끝이 났고요. 그 다음 주 전원의 단자함 번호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전원은 어, 기구 번호가 아니에요. 기구의 핀 번호가 아닙니다. 단자함 번호예요. 단자함 번호는 어, 파란색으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자함을 어, 이번엔 오 번 플러스를 오 번으로 놓고 마이너스를 육 번으로 놓고요. 그, 그 다음 기준 잡았으니까 퓨즈를 기준으로 해서, 자, 이번에 어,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번 제어판에서 음, 제어판 내부 기구 배치도를 보면 램프 등이 오른쪽, 버튼 등이 왼쪽에 있네요. 자, 램프 등이 오른쪽, 버튼 등이 왼쪽. 그렇다면 여기서 자, 이 버튼 등, 그죠? 버튼, 버튼은 좌측에 있어요. 그럼 단자함에서 오 번의 왼쪽으로 번호를 기록하겠습니다. 자, 피비 제로가 퓨즈에서 나와서 피비 제로로 가는 선을 먼저 사 번으로 두었습니다. 그리고 피비 제로를 거쳐서 들어오는 선을 삼 번으로 했고요. 그러면 자, 삼 번하고 common 되어져 있는 버튼 피비 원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피비 원에서 단, 피비 원에서 다시 단자함으로 들어가는 선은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네. 자, 버튼 파트, 버튼 쪽 어, 넘버링이 끝이 났고요. 이제 램프 쪽을 보겠습니다. 음, 여기 램프 쪽으로 들어가는 퓨즈, 퓨즈단이 있네요. 이 램프 쪽은 제어함의 오른쪽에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 번 다음 칠 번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그러면 램프에 들어가는 쪽도 다 똑같이 칠 번으로 이어져 있는 거고요. 그럼 각각 램프에서 나온 쪽은 팔 번, 구 번 이렇게 적었습니다. 네.
음, 번호가 이제 더 있나요? 끝이 났죠. 현재 회로도의 수준에서는 이 정도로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것을 가지고 배선도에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에 준비를 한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넘버링이 조금 잘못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드러내고 지금 방금 작성하였던 회로를 가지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했던 거는 좌우가 바뀌었었어요. 네. 자, 이제 여기 제어판 내부 기구 배치도에서는 좌측과 우측의 기구함, 기구함의 위치 등 이 정도 파악하는 것으로 음, 더 다른 걸 한 게 없어요. 없고 바로 제어, 저희가 핀번호를 부여한 제어 회로와 회로를 가지고 저희가 그려놓은, 제가 미-, 지금 미리 그려놓은 건데요. 배선도를 그리기 위해서 단자들을 구성해 놓았습니다. 이곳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선도에 표현하기 위해서 사실 이 배선도의 베이스를 먼저 그려야 되겠죠. 배선도의 기본이 되는 기구들을 그려놓은 것입니다. 이 배선도가 최대한 간단하게 그리는 게 좋아요. 복잡하게 그리면 나중에 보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아, 이렇게 막 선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선 찾다가 선하고 넘버링 맞춰보다가 시간 다 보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전원, 주전원 쪽을 단자번호로 옮겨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색으로 단자번호니까 주전원, 전원은 엠씨씨비죠. 엠씨씨비에 일단 단자함에서 오 번, 육 번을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였네요. 그리고 그렇다면 엠씨씨비에 플러스가 오 번이 될 것이고 엠씨씨비에 마이너스가 육 번, 그죠? 그럼 플러스가 오 번이 되었으면은 플러스에서 옆에 나와 있는 게 사 번, 마이너스에서 나와 있는 게 육, 칠 번이네요. 네, 주 전원부 단자함에 다 옮겼고요. 그 다음 제어판 내부의 기구에 대한 넘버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기구의 연결 단자 번호를 먼저 적죠. 적어놨죠? 그리고 내부 기구끼리, 기구가, 내부 기구가 릴레이, 타이머, 릴레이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다면 그것들끼리 먼저 결선이 돼야 돼요. 근데 이게 어, 지금 이 회로는 좀 간단하지만 내부 기구가 많이 다양하게 있고 어, 그거 내부적으로 결선이 있다면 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외부도 어, 외 바깥으로 나가는 선도 이용하지만 주로 내부 기구 결속은 내부로 이 단자함, 그러니까 여기 릴레이의 안에서 이렇게 결선을 많이 합니다. 자, 지금도 여기 결선해야 될 것이 하나 보이는데요. 어, 릴레이 결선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 이 회로에서 릴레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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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릴레이끼리 붙어있는, 릴레이와 릴레이가 common되어 있는 곳이 있죠. 이 번과 삼 번 핀. 이 이 번과 삼 번 핀에 대해서 내부적인 결선을 합니다. 자, 빨간색으로 이렇게 서로가 붙어 있다 라고 그려준 거죠. 그 다음 이 번과 삼 번, 그리고 하나씩 위에서부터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결선은 근데 끝이 났어요. 이제 다음 단자함이네요. 단자함으로 붙어 있는 선이네요. 자, 일 번 릴레이의 일 번이 삼 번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의 단자함이니까 여기에 삼 번, 그리고 또 릴레이의 팔 번, 팔 번이 삼 번과 연결이 되어 있네요. 자, 팔 번에 삼 번. 어이구, 빨간색이네. 네, 팔 번이 삼 번. 어, 그러면 일 번도 삼 번, 팔 번도 삼 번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얘들이 실제 이렇게 붙고 이렇게 오겠죠? 물론 이렇게 이렇게 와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가깝게 단순, 단순하게 배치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일 번과 팔 번을 묶어줍니다. 그리고 삼 번에 가까운 건 팔 번이네요. 그렇다면 자, 지금 일 번은 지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팔 번에서만 삼 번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은 끝이 났고요. 자, 그 다음 릴레이의 육 번, 육 번이 단자함 팔 번으로 연결이 되고 오 번이 구 번으로 연결이 되네요. 먼저 육 번이 팔 번, 오 번이 구 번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릴레이의 칠 번이 단자함의 칠 번, 칠 번과 연결이 되어 있네요. 릴레이의 이 번이, 아, 칠 번이 단자함의 칠 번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릴레이 더 있나요? 이제? 없죠. 릴레이 다 끝났습니다. 이미. 자, 제어판 내부의 결선은 이걸로 끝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끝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전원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튼, 버튼 쪽을 보겠습니다. 피비 원, 피비 원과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은 이렇게 삼 번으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그렇다면 피비 원과 피비 제로가 서로 삼 번, 삼 번이니까 이것이 연결되어 있다고 볼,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연결돼서 삼 번. 그리고 자, 피비 원 먼저 피비 제로의 피비 제로의 한쪽은 사 번이네요. 피비 제로의 한쪽은 사 번. 그 다음에 피비 원의 한쪽은 이 번. 네, 피비 원의 한쪽은 이 번. 자, 그러면 음, 버튼 박스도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음, 램프, 램프 쪽입니다. 램프 쪽도 먼저 같이 공통단자가 칠 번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에 공통단자를 칠 번으로 잡아주고요. 알엘 빨간색 램프는 팔 번, 그린 램프는 구 번으로 되어 있네요. 네, 끝입니다. 이제 끝났어요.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제 보면은 배선도는 이제 이게 외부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각각 자리를 찾아서 연결을만 해주면 되는 거죠. 네. 지금 이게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어, 빠진 부분을 뭐 체크를 해 봐야 되는데 더 체크할 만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 간단해서. 네. 이렇게 그린 거대로 배선을 하면 저는 동작이 백 퍼센트 된다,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오늘, 어, 지금 첫 번째 준비했던 자료는 다 끝이 났고요. 이 강의를 끝내고 나면은 조금 더 복잡한 회로로 해서 이제 큰 설명 없이 배선하는 방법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